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이 새벽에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이사야서 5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1절에서 4절까지를 읽겠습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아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이사야서 5장의 위치를 알아보기 위해 5장을 전후한 문맥을 잠시 살피겠습니다. 이사야서는 가장 긴 선지서이고 그 구조와 해석에서 다양한 입장이 있습니다만 큰 흐름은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이사야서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선지자가 소명을 받는 이야기가 1장이 아니라 6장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는 1장에서 4장까지 여러 가지 비유의 언어를 통해서 유다와 예루살렘이 지금 얼마나 타락하여 있는지를 먼저 고발하고 나서 오늘 본문 5장을 통해서 다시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6장에서 선지자의 소명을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신 임무 때문인데요. 거의 모든 선지자들은 말씀을 전하여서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바라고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이사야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돌이키기에는 너무 늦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유다 백성이 알아듣지 못하게 이야기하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이사야가 말씀을 선포해야 할 백성들의 상태가 심각했던 것입니다. 1장부터 5장까지를 잘 읽어보면 왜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버리려고 하시는지가 이해가 될 것입니다. 1절에서 저자는 자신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를 부릅니다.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에 대한 노래인데요. 저자가 사랑하시는 그분은 포도원이 있는데 그 땅이 아주 비옥한 땅입니다. 포도나무를 심기에 가장 좋은 땅이라는 것이죠.
2절 말씀을 보면 좋은 땅임에도 불구하고 포도원 주인은 그 땅을 포도나무를 심고 가꾸기에 가장 적합하도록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망대를 세워서 짐승들의 피해를 막고 나중에 포도를 수확하고 나서 포도즙을 짜는 장비까지 다 마련해 둡니다. 가장 좋은 땅에 가장 좋은 극상품 품종의 포도나무를 심고 열심히 열정적으로 가꾸는 주인인 것입니다. 문제는 그러한 최상의 조건에도 불구하고 결과물이 형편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기대한 좋은 포도를 맺은 것이 아니라 들포도를 맺었다라고 합니다. 들포도는 아무도 가꾸지 않아도 자생하는 포도인데요. 상품으로서의 가치가 없을 뿐만 아니라 도저히 먹을 수도 없는 그러한 포도입니다. 포도나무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흔하고 가장 많이 재배하는 과일이었기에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러한 엄청난 노력을 하고도 들포도를 수확한 이 포도원 주인에 대해 안타까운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사야 선지자는 어떤 이유에서 이런 이야기를 노래로 만들어 주는 것일까요? 7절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 이야기의 의미를 설명합니다. 포도원의 주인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입니다. 그리고 포도나무는 유다 사람들이죠. 좋은 열매를 기대했다라고 했죠. 하나님께서는 유다 사람들에게 좋은 열매를 기대했는데 그 열매는 정의와 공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유다 백성들이 맺은 것은 정의와 공의가 아니라 포악과 포악으로 인해 피눈물이 맺힌 피해자들의 부르짖음이었습니다. 지금 이사야 선지자는 선지자로 부름을 받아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을 선포하면서 점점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백성들로 인하여서 마음이 슬퍼하시는지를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마음처럼 안타까운 심정으로 이 이야기를 유다 백성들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포도원 주인과 포도원 사이에 이러한 설명을 듣고 누가 잘못을 했는지 잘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 4절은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 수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포도원 주인은 포도원을 더 위해서 더 할 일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에게 더 이상 잘해줄 수 없을 만큼 모든 열정을 쏟아서 그들을 돌보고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 못 미친 것뿐만 아니라 전혀 엉뚱한 결과를 낸 것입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이게 어찌 된 일이냐고 질문하고 계십니다. 이 질문은 답을 원하는 질문이 아니라 실망한 하나님의 마음을 더 강조하고 있는 질문입니다. 5절과 6절은 그러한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린 유다를 어떻게 처리하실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을 보호하는 울타리를 걷어버려서 짐승과 같은 이방민족에게 짓밟히게 하시고 버려두어서 황폐하게 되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동안 그들을 양육하고 돌보기 위해 내리신 단비와 같은 은혜를 더 이상 그들에게 허락하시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끔 농민들이 병충해 가먹은 농작물이나 값이 떨어져서 출하를 해보아야 거두어들이는 데 사용되는 인건비를 충당하기도 힘들어서 밭을 갈아엎어버리는 뉴스를 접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더 이상 손쓸 수 없는 상태에 놓인 유다 백성들에게 더 이상의 에너지를 쏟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일과 수요일에 묵상하고 있는 십계명 말씀과 같은 삶의 열매들입니다. 또 갈라디아서 5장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같은 성품들이죠. 그런데 유다 백성들은 구원의 은혜와 비교할 때 너무나 이해되지 않는 육체의 열매들만을 맺은 것입니다. 8절부터 23절까지는 당시 유다 백성들이 맺은 들포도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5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은 그 5가지 중에서 2가지를 이야기하는데요. 유다 백성들이 맺은 들포도와 같은 육체의 열매 중에서 처음으로 이사야 선지자가 언급하는 것은 욕심입니다. 8절 말씀을 보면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살고 있는 집이 있는데 또 하나의 집을 구합니다. 온전히 물질에 대한 욕심 때문에 말입니다. 성경은 모든 부동산 구매가 죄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단지 필요한 이상의 것을 가지려고 하고 아무리 채워도 만족하지 못하는 그 마음, 그리고 그러한 투기의 마음이 팔려서 하나님을 생각할 여유가 전혀 없는 상태, 혹은 그러한 상태로 나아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욕심의 마음으로 살아가면 열흘갈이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100개를 심어도 10개도 거두지 못할 땅이 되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욕심으로 살아가는 자에게 황폐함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11절과 12절은 당시 유다 백성들이 맺은 두 번째 들포도가 어떤 것인지 알려주시는 내용인데요. 하나님은 당시 백성들이 방탕한 삶을 살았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방탕함의 대명사로 술 취함을 이야기하는데요. 사실 성경에서 포도와 포도주는 축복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육체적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창조를 하셨죠. 술을 마시며 어느 정도 즐거움을 누리는 것 자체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아침에 일어나, 아침에 그것도 일찍 일어나 독주를 마시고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들이 술 취하는 것 자체도 큰 문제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문제는 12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들이 술에 취하여 하나님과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고 자신의 즐거움만 추구하는 것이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해와 관심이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의 핵심을 이해하면 단지 술 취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평소에 즐기는 문화생활, 직장생활, 아이들을 양육하는 모든 일에 심취하여서 교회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이 줄어드는 것이 문제입니다. 최근에 몇몇 성도님들이 교회를 찾아와서 기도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성도님들은 자신이 아이들과 집안일에 온 정신이 집중되어 있어서 지금 교회와 목회자들이 처한 상황에 관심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고 교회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시간을 내어 교회로 기도를 하러 오신 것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각종 좋은 것을 선물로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에 심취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시고자 하시는지에 대해서 무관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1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주릴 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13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은 세 번째로 들포도가 무엇인지 이야기하기 전에 그러한 들포도를 맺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당할 화가 무엇인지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에 무관심하게 살아가면 우리가 그토록 좋아하고 매어 달리는 그러한 것을 전혀 누리지 못하고 빼앗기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들포도를 맺는 이유를 무지함이라고 하시죠. 무엇에 대한 무지함일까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한 무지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3장에서 이사야 6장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했고 무지하면 무지할수록 선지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 이상 말씀의 은혜를 허락하지도 않았으나 예수님을 믿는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은혜가 허락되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 우리는 이사야 5장 말씀을 묵상하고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사야 시대의 사람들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해서 무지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우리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기도한 내용을 붙잡고 깊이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같이 우리 골로새서 1장 9절 10절 말씀을 읽고 주기도문으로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아멘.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